구약성경 십칠 페이지 혹은 십팔 페이지쯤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십칠 페이지 혹은 십팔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가지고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많은 자손과 땅, 그리고 아브람과 그의 후손들이 세상에 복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어, 하지만 아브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맺으신 이 언약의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는 분명하게 알 길이 없었습니다. 또한 아브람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신과 언약을 맺으신 그 하나님이 정말로 그 언약의 내용들을 성취하실 만한 능력과 의지가 있으신지, 있으신 분인지에 대한 믿음도 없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십사 장 사이에 기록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이루실 만한 능력과 의지가 있으신 분이심을 계속해서 밝히시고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의 내용들이 점점 더 구체화되고 그리고 구체화되고 확실하게 되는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창세기 십오 장 전반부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누가 저의 상속자와 후사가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바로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손에 대한 약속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밝혀주신 것이지요. 이어서 지난 시간에 살펴본 창세기 십오 장 후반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현재 아브라함이 거류하고 있는 바로 그 땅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어질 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보증으로서 아브라함이 쪼개놓은 그 고기들 사이로 횃불의 형상을 따라서 횃불의 형상으로 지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언약을 맺으면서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간다는 것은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바로 이 쪼개져 있는 동물들의 모습과 같이 목숨을 잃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즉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아브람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시고 보여주셨던 것이지요. 어, 이처럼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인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람과 맺으셨던 그 언약이 좀 더 분명해지고 좀 더 구체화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창세기 십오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맺으신 그 언약을 이루시는 그 일에 있어서 얼마나 신실하시고 얼마나 열심을 갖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을 읽다 보면 이야기의 흐름상 조금은 어색한 구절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에 기록된 내용들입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방 땅에서 사백 년 동안 객으로 지내며 종살이를 하다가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되리라는 예언의 말씀들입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내용을 빼고 이 창세기 말씀을 읽어나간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이야기의 전개와 흐름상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기록된 내용들, 이 내용들을 빼고 십칠 절부터 이어서 읽어나가는 것이 훨씬 더 이야기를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동물들을 잡아놓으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명령을, 명령들을 따라 동물들을 잡아 진열해 놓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열해 놓은 동물들 사이로 횃불의 형상으로 지나가셨다는 내용이 바로 십칠 절 말씀에 이어집니다. 이처럼 십칠 절에서부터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 그리고 가운데를 뛰어넘어서 십칠 절 말씀으로 이어서 읽어나가면 그 내용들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읽힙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 수요, 수요기도의 시간에 바로 이러한 흐름을 따라서 본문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이러한 전체 이야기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어쩌면 방해를 주는 듯한 그런 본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 엉뚱하게 끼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지요. 따라서 그만큼 오늘 본문이 지닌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미 오늘 읽은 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창세기 십오 장 전체 내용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바로 창세기 십오 장 전체 내용과 같은 맥락과 같은 주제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십오 장 전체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 언약의 구체화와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음, 따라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사이에 기록된 내용을 말씀하신 이유 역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의 내용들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밝히시고 그 분명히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그렇다면 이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본문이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 언약을 구체화하고 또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언약에 대한 큰 확신을 가지도록 만들어 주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어떤 방법으로 아브라함 언약을 구체화시키고 있습니까? 우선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예, 방금 읽은 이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사백 년 동안 이방 나라의 객과 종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다가 다시금 지금 아브라함이 거류하고 있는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되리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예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 생활과 그리고 그 애굽으로부터의 탈출, 즉 출애굽을 통해 실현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현재 하나님께서는 최소 사백 년에서 길게는 육백 년 뒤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밝히시는 그 방법으로서 약 사백 년에서 혹은 육백 년 뒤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구체화하고 확신을 더하는 방법으로서 최소 백, 몇백 년 뒤에 일어날 일, 몇백 년 뒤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이 그렇게 좋은 방법 같아 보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이왕 말씀을 해주시고 이왕 확신을 더해주실 거면 길어도 오 년, 아, 길어도 오 년이나 십 년 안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그래서 적어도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확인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더 해주, 더 알려주셔야 그렇게 언약을 확신하고 구체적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지요. 최소 몇백 년 뒤에 일어날 일들을 말한다 한들 아브라함이 그때까지 살아있을 그런 보장도 없을 뿐더러 그 언약이 구체화된다는 생각도 전혀 들지 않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내용들을 통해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의 내용들을 구체화하고 확신을 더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 내용들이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고 확신을 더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우선 우리는 이 일을 알기 위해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약속하신 내용은 땅과 자손, 그리고 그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열방의 복이 되리라는 약속을, 약속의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 언약의 내용들이 좀 더 구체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자는 아브라함의 몸에서 난 자야, 난 자여야 되고, 아브라함이 차지할 땅은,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차지할 땅은 바로 지금 아브라함이 거류하고 있는 이 땅이라는 것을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아브라함에게 아마 어렴풋이 떠오르는 의문이 하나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언약하신 이 내용들이 과연 어떤 방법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주어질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의문이었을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땅을 내, 너와 너의 후손이 차지하게 해주겠다 약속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정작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 언약의 내용들이 어떤 방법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주어질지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막연하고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이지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사백 년이라고 하는 이 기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번성케 하시고 그들이 다시금 돌아와서 바로 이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혹 우리가 보기에는 이 사백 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너무나도 멀리 떨어진 그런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 사백 년에 대한 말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자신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과정과 방법으로 주어진다고 느껴졌던 것이지요. 즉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 하나님께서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신 것은 그저 막연하고 뜬구름 잡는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이루어 나가는 구체적인 과정과 그 방법을 바로 이 사백 년이라는 그 과정을 통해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언약의 내용뿐만 아니라 그 언약이 이루어져가는 과정과 방법을 구체적으로 밝혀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이루어지는 때가 사백 년 이후라고 하는, 이후라고 말씀하신 데에는 또 다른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아브라함 언약이 성취된 때가 왜 하필 사백 년 후인가라고 한, 하는 사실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아야 됩니다. 어, 이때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은 왜 하필 삼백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굳이 사백 년인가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이지요. 대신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 일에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야 그 일을 이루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이루시는 때에 십 년 혹은 이십 년 후가 아니라 사백 년 후라고 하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흐른 후로 그 약속의 때를 잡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언약이 성취되는 그때를 이렇게 오래도록 미루신 것일까요? 우선 첫 번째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 사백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통해 아브라함의 후손을 번성케 하셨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번성케 하시는, 번성케 되는 그 시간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유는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이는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언약을 이루시는 때를 사백 년 후로 미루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모리 족속은 단순히 아모리 족속이라고 하는 한 족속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모든 족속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언약을 이루시는 때를 사백 년 뒤로 이루, 미루신 이유는 아직 가나안 족속들이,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가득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가나안 족속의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는 단정하기가 어렵습니다. 혹 어떤 이들은 아브라함 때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아직은 덜 부패했고 덜 악했고 좀 더 순수했는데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악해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는 사람들이 가족 단위 혹은 부족 단위로 지냈기 때문에 죄의 규모와 정도가 그만그만했는데 세월이 흐르고 국가와 제국이 생기면서 죄의 규모와 정도가 크고 넓어졌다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설명들은 어느 정도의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구절에 대한 명쾌한 해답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죄악이 가득 차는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악이 가득 찰 때에 성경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 보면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찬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노아 시대였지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차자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세상 가운데 가득 찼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지요. 그리고 바로 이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사용된 용어가 바로 지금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구체화하는 그 과정 가운데 언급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되어서, 즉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가나안 족속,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그때는 바로 가나안 족속의, 가나안 족속의 죄가 가득 찰 때라는 것입니다. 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는 곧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실 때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백 년이라고 하는 오랜 기간이 지난 후에야 아브라함 언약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단순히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언제 차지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시기에만 주목해서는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되는, 그리고 차지하게 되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찰 때, 가득 차는 때에 아브라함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실 때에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바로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는 도구로 삼으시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뒤에 가나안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찬 그 뒤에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단순히 네 자손이 이때쯤에 이르러서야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을 불러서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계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 목적은 바로 이 땅 위에 존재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땅 위에 가득 찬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심판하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을 불러서 세우셨다는 것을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밝혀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바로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이 다루는 내용들은 언뜻 보면 이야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그런 불필요한 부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더욱더 구체화해 주시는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더욱더 분명하게 이해하고 확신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도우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쯤 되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크게 두 가지 질문인데요. 하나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밝혀주신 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구체화시켜 주시고 밝혀주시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만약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해 주신다면 어떤 방법을 통해 그 일들을 행하시냐는 것이지요.
우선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구체화시켜 주시고 확신시켜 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도 그렇게 일하시겠습니까? 이에 대한 대답은 놀랍게도 그렇지 않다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언약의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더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 드러난 언약의 성취이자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 구약에, 구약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내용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약에서 예언한 모든 언약의 내용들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신 분으로 우리에게 이미 알려지셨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더 이상 새로운 언약의 내용들이 계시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이제 우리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언약이 더 구체적으로 밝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또 다른 대답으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당신의 언약을 밝히 알려주시고 확신을 심어주시고 계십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그 언약의 성취 외에 다른 내용들을 알려주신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이 언약의 내용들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아직 듣지 못했거나 알지 못하거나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시며 그 내용들을 끊임없이 알려주시고 말씀하시고 이해시켜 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바로 여기서 두 번째 내용, 두 번째 질문이 따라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언약의 내용들을 구체화시켜 주시고 확신을 심어주시는 그 일들을 하고 계시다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들을 통해 그 일을 하고 계시겠습니까? 좀 더 분명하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구속사역과 언약의 성취와 그 완성들을 무엇을 통해 우리에게 설명하시고 알려주십니까? 그에 대한 우리의 답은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그 성경의 해설과 선포인 설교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과 설교자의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고 완성된 하나님의 언약을 밝히 드러내 주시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언약의 성취와 완성을 아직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들, 아직 그 내용들을 분명하게 이해하지 못한 자들에게 지금도 그 말씀들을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즉 성경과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자기 백성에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며 주의 언약을 구체화시키시며 확신을 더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사실에 근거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과연 설교로부터 무엇을 기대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일컬어서 설교의 홍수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마음만 먹으면 티비, 라디오, 인터넷을 통해 언제든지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많은 신자들과 성도들이 자기 입맛에 따라 재미있는 설교, 감동적인 설교, 마음의 위로가 되는 설교들을 찾아 듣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교란 감동적이라고 해서 설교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끌 수 있다고 해서 설교가 될 수 없습니다. 설교란 하나님의 구속 역사와 그 구속 역사의 성취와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선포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그 구속 역사의 완성이 되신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따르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설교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설교라 할 수 없는 것들을 설교라고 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유명한 목회자들이 티비나 라디오에서 그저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하는 말들, 처세와 생활의 지혜로 알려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마치 설교라고 생각하고 찾아 듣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리 성막교회 강단에서 선포되고 있는 그 설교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말씀하시고 언약을 구체적으로 확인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인정하고 있습니까? 비록 저 유명한 목회자들이 지니고 있는 입담과 말재주, 그들이 전해주는 재미있고 감동적인 예화가 없다 하더라도 성경이 말하는 구속 역사와 그 구속 역사의 완성이자 성취이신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소개해주고 있는 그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듣고 이해하며 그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며 살아낼지에 대해서 몸부림치고 애쓰고 있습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는 과연 인정하며 누리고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의 내용들을 구체화시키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방에서 객과 종으로 지내다가 사백 년 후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시는 아브람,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맺으신 그 언약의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 이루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그의 후손을 부르신 것이 바로 가나안 족속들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구체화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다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구약의 모든 언약의 성취이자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새로운 계시가 우리에게 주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설교를 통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속 역사와 그 언약의 내용들을 알려주시고 이해시키시고 확신을 시켜주고 계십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와 그 구속 역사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설교가 아닌 것을 설교라 부르며 거기서 은혜를 받았다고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재미와 감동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만이 베푸실 수 있는 그 은혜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비록 재미와 감동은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주와 완성이 되신다는 것을 드러낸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설교임을 인정하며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참 설교를 분별하며 설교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가운데 언약의 성취이시자 완성이신 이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저와 우리 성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